우리 마인드맵 만드는 수업도 했었잖아요.
네, 했었죠.
자, 마인드맵을 왜 만들어야 되냐면요. 마인드맵 만든 걸 기반으로 안키 카드를 만드시는 게 제일 좋아요. 그러니까 물론 아까처럼 PDF 교재를 import 시켜서 PDF 캡처해서 뭐 이렇게 할 수도 있고요. 네. 그게 아니더라도 여기
선생님, 마인드맵에 구멍을 뚫어서 안키화 시키라는 뭐 이런 말씀이신가요?
비슷합니다.
어,
자, 지금 보시면요. 제가 구분을 좀 지어 놓을게요. 이렇게. 마인드맵 관련해서 설명드릴 때 처음에는 skimming 하면서 마인드맵 작성하고 목록 작성하고 질문만 작성하라고 설명드렸어요.
네.
그렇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자세히 보기 시작하면서 내가 skimming하면서 떠올렸던 질문들에 대한 해답들, 정답들을 적는다라고 설명드렸어요. 이렇게.
네.
그래서 그 두 번째 자세히 읽으면서 그 질문에 대한 해답을 여기까지 적어 놓은 거예요. 여기 밑에 부분은 안 적은 거고요. 차이점이 보이시죠?
네, 보여요.
밑에는 여기 질문들만 이렇게 덩그러니 있고요.
네.
이런 식으로. 위에 부분을 보시면은 각 질문에 따라서 그에 대한 답들을 다 적어 놓았어요. 이렇게. 그리고 참고로 저는 굉장히 간소하게 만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실제 공부를 하실 때는 이거보다 아마 내용이 더 많으실 겁니다.
네.
혹은 중요한 어떤 표 같은 거 있죠. 그런 것들은 걔네들조차도 이제 캡처를 해가지고 이 마인드맵 여기 옆에다가 첨부를 하실 수도 있어요. 그렇게 마인드맵을 정리를 하신 다음에 안키 카드를 만드시면 아주 좋아요. 그래서 안키 카드를 만드실 때도 간단해요. 마인드맵을 만들 때 우리가 질문과 그에 대한 답 이런 방식으로 만든 이유가 안키 카드도 똑같이 만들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아,
안키 카드도 앞면에다가 질문, 뒷면에 그에 대한 답 이렇게 만들었다시피, 자, 지금 보시면은 예를 들어서 이 부분에 대한 내용을 안키 카드로 만들어 볼까요?
네.
그냥 질문을 먼저 복사해요.
네.
그 다음에 안키 카드에 추가해서 뭐 예를 들어서 그냥 테스트. 물론 마인드맵 자체도 그냥 캡처해가지고 image occlusion에 이렇게 만드셔도 돼요. 그것도 가능합니다. 근데 그냥 기본 형식으로 보여드리면 앞면에다 이렇게 질문, 그다음에 여기 뒷면에다가 그에 대한 답들을 그냥 복사 붙여넣기 하시면 간단하게 안키 카드들을 만드실 수가 있는 거예요.
선생님, 방금 가운데 커서에 올려놓은 다음에 뭐 눌렀길래 양쪽으로 그 블럭이 자동으로 씌워진 거예요?
네네.
아, 싱크웨이브에서 현물거래에서 가운데 정도를 마우스 클릭하신 다음에 뭐 누르니까 양쪽으로 음영이 씌워지면서 복사하기 편하게끔 그 됐잖아요.
어떤 거요? 아, 그냥 더블 클릭.
아, 더블 클릭.
네, 더블 클릭 이렇게.
아, 이런 식으로 자동으로 블럭 처리가 되는구나.
네.
아, 예, 저거 너무 유용. 아, 네, 감사합니다.
네네.
네.
이런 식으로 앞면에다가 질문을 복사 붙여넣기, 뒷면에다가 그에 대한 답 정리해 놓은 거를 복사 붙여넣기.
네.
그 다음에 그 추가 정보 필드에다가 어떤 식으로 기억법 적용했고 관련 개념은 뭐고 이런 것들을 또 같이 적어 놓으면 아주 좋겠죠.
음,
그러니까 이런 과정에서도 또 복습이 되는 거예요. 사실 안키 카드를 만들면서도.
강력하네요.
네.
저도 맨 처음에 skimming을 하시면서 질문을 적으라고 하셔서, 아, 어차피 skimming하고 본문 읽을 텐데 이게 skimming하면서 질문 적는 게 번거롭다, 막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한번 만들어 보면서 안키까지 고려를 하자면은 이게 정말 훌륭한 질문들이 될 수밖에 없겠네요.
네. 그렇죠. 그럼요.
와.
그러니까 뭐 skimming을 하면서 질문을 했을 때 여러 가지 장점들이 있죠.
음,
뭐 이해에도 도움이 되고, 그리고 두 번째 볼 때 어느 부분에 집중해서 읽어야 되는지를 명확히 알 수가 있고, 뭐 그런 여러 가지 장점들이 있지만 그거보다도 사실은 안키 카드를 잘 만들기 위해서 하는 것도 있어요.
네. 음, 음,
네. 그래서 이렇게 마인드맵을 다 만든 다음에 안키 카드 작성하실 때는 그냥 복사 붙여넣기 하시면 되니까요.
음.
이것마저, 그러니까 복사 붙여넣기마저 귀찮으시면 그냥 이 프린트 스크린샷 여기 키보드에 버튼 클릭해서 <laughs> 그날 공부했던 거 그냥 한꺼번에 해볼까요?
<laughs> 네.
이렇게 해가지고
네.
이거를 저장하시고요.
뭐 방금 뭐 어떻게 하셨길래 저 캡처 도구가 뜬 건가요, 선생님?
아, 이거는 그 윈도우 설정에서 그 설정하시면 되는데 여기 보여드릴게요.
어, 네네. 제가 그렇게 그 저장했을 땐 저렇게 안 떴어가지고, 예.
그 윈도우 10도 마찬가지고 11도, 저는 11인데 똑같아요.
네네.
설정 검색에다 그냥 PRT
음,
치면은 화면 캡처 시작하면 프린트 스크린 키를 사용합니다.
네.
이게 뜹니다.
음,
클릭해서 보면은 여기 표시가 되죠. 이걸 켬으로 해두세요.
아,
화면 인쇄 단추를 클릭하면 저렇게 캡처 도구가 떠요.
사용. 네. 저는 그래서 일일이 그림판 키고 걷다가 복사 붙여넣기 했었거든요.
아우, 불편하죠.
와, 이거 너무, 정말 너무 꿀정보입니다.
네.
과제일지 적을 때 저거 되게 많이 사용했었거든요.
아, 진짜요? <laughs>
예. 이거 <laughs> 진작에 알았을 걸. 네.
알겠습니다.
그렇게 캡처를 했죠.
네. 했죠.
그러면 뭐 예를 들어서 지금 테스트 뭉치 잘 돼 있고 이걸 기본이 아니라 image occlusion을 선택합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이미지 입력란이 있죠.
네.
여기다가 그 아까 저장한 캡처한 사진을 여기다 추가하시면 돼요. 추가하실 때는 여기 Add Image 버튼 있죠?
네.
클릭하시고요. 그러면 아까 그냥 복사한 그 자체가 그냥 여기에 뜨기도 합니다.
음,
굳이 저장할 필요는 없네요.
아,
그래서 내가 원하는 부분에다가 뭐 예를 들면 이런 부분 있죠?
어,
이렇게 가리시면 되겠죠. 아니면 이것도 괜찮다. 한 번에 <laughs> 가려도 되겠죠.
네. <laughs> 네.
<laughs> 아니 뭐 이거는 근데 추천드리지 않고요.
네, 이건 좀 너무, 네, 그렇게 하네.
네, 각각 이런 식으로 복사 붙여넣기도 귀찮다 하시면 이렇게 만드셔도 됩니다.
음,
아셨죠?
네, 알겠습니다, 선생님.